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대군주가 더 광물이 필요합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뭐지? 계속하세요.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네. 뭔 일이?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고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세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네. 하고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라.
무슨 일이죠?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후방 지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재생 능력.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라자. 예, 대장님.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25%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직 75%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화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잘 들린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잘 지켜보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잠시 네 부품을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변형 완료. 광물이 모자랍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이끌어 주십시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야, 야근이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이끌어 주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자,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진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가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시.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또 지진이군요.
준비 완료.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준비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계속하시죠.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당연하죠.
뭔 일 있어요?
계속하시죠.
준비됐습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계속하시죠. 준비. 작전이 뭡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저 좀 구해주십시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작전. 무슨 생각? 계속하시죠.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시죠. 제가 괜찮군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이제 내 자랑스러운 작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계속하세요. 아예.
진화 완료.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